구 절에서는 이제 mapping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에서도 간단하게 이제 mapping을 언급을 했었는데 그런 종류의 mapping과는 이제 다른 이제 mapping이고요. 어, mapping이다라고 하면 좀 뭐 함수죠. 함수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떤 데 Z라는 복소수가 있을 때 이 복소수를 이제 다른 복소수로 맺어주는 거. 이제 그거 우리가 이제 mapping이라고 부르고, mapping은 이 함수를 통해서 표시할 수가 있겠죠. 아, Z가 누구로 mapping되는가? 그 규칙이 있을 텐데 그 규칙을 내가 F라고 쓰는 거예요. 이 복소수에서는, 복소함수에서는 이 mapping이 굉장히 재밌는 성질을 갖고 있는데, 특히 이제, 음, 이 analytic하다라는 그런 복소함수의 굉장히 재미있는 특성 때문에 복소수의 mapping은 또 굉장히 신기한 그런 성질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공부를 하고, 그, 그리고 그 신기한 내용이 물리 문제를 푸는데 어떻게 사용되는가, 그걸 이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구 절하고 십 절에서. 이 mapping을 좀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 음, 가장 간단한 mapping 몇 개를 이제 소개를 하, 하겠습니다. 자, 자, 오메가가 Z 더하기 I, 자, 이런 mapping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Z 어떤 복소수가 있으면 그것으로부터 다른 복소수를 만들어낼 수가 있죠. 음, 자, 그러면 이제 내가 여기, 여기가 이제 저는 이상하게 수직선이 잘 안 그려져요. 자, 이게 이제 Z 평면이에요. Z는 X 더하기 아이와이가 있고, 그럼 이제 이 오메가 입장에서 오메가를 내가 U 더하기 아이브이라고 써봅시다. 그럼 U 더하기 Y. 자, 내가 어떤 임의의 한 Z라는 점이 있으면 Z라는 뭐 이, 어, 이런 점이 하나 딱 있어요. 그럼 얘는 어디로 이동한다? 거기다 I를 더하는 거니까 얘는 뭐 여기서부터, 아이고, 여기가 Y가 아니라 V죠. 걔는 이제 그, 그 원래 있던 자리에서 한 칸 위로 이동한 이제 여기로 간다. 이게 mapping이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 점을 여기로 간다. 자, 모든 점을 다 mapping을 해서 다 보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 mapping의 특성을 이제 조사하기 위해서 내가 특별히 여기 이제 영, 일, 일 요 안에 있는 점들을 다 mapping을 해서 보냅시다. 그럼 얘는 어디로 가죠? 얘는 모든 점이 허수부가 일만큼 더해지는 거니까 얘는 저 도형이 일만큼 평행, 평행 이동하는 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아, 그래서 아, mapping 중에서 복소수에다 어떤 그냥 복소수를 더한다, 더하는 그 mapping은 기하학적으로는 평행이동이 되느냐. 그렇죠? 그래서 오메가는 Z 더하기 제트 제로 이렇게 그냥 더해주는 것은 어떤 mapping이 된다? 기하학적으로는 평행이동이 되는 거죠. 혹은 이제 translation이라고 불러요. 평행이동. 자, 그 다음에는 다른 예로 이제 오메가는 I 곱하기 Z 이런 이런 음, mapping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복소수에 i를 곱해서, 그럼 여러분 복소수를 두 개의 복소수를 곱하면 그때 만들어지는 복소수의 절대값은 어떻게 되죠? 각각의 절대값은 그대로가 아, 각각의 절대값을 곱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복소수의 편각은 더해주, 더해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저 오메가는 Z하고 절대값은 똑같네요. 왜냐면 i의 절대값은 일이니까. 근데 i의 편각은 구십 도죠. 따라서 오메가는 Z의 편각이 어떻게 되는 거야? 구십 도만큼 더해진 그런 게 되는 거죠. 이것도 역시 이제 기하학적으로 표시해 봅시다. 여기가 Z 평면이고 여기가 오메가 평면이라고 한다면, 음, 뭐 내가 여기 뭐 똑같이 영과 일 사이에 여기를 요, 요게 이제 Z 평면이었다라고 하면, 그럼 이제 오메가, 쟤를 오메가 평면으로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차근차근 한번 해봅시다. 요 점은 어디로 가요? i라는 점은 어디로 가지? i라는 점은 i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죠? 요, 여기로 가. 자, 요 점은, 요 점은 일 더하기 i인데, 거기는 i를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일 더하기 i가 되네요. 요, 요 점이 되는 거지. 다시 다르게 표시해볼까? 여기는 여기가 되고, 자, 여기, 여기 세모는 일, 영은 그냥 i가 되는 거죠. 그냥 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i가 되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원점은 그냥 원점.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정리하면 내가 오메가에다가 음, 어떤 절대값이 일인, 절대값이 일인 이런 복소수를 곱했다. 그러면 얘는 뭐가 되는 거야? 회전이동이 되는 거네요. 그 복소수를 원점 주위로 각도 세타만큼 회전이동한다. 그게 되는 거네요. 자, 이것은 이제 로테이션이라고 부르고요. 로테이션. 그 다음에 다른 걸 한번 해봅시다. 얘는 오메가는 어, 이 곱하기 z다. 자, 이런 거는. 그럼 얘는 편각은 변하지 않고 크기만 두 배가 되는 그런 거네요. 그래서 얘는 또 역시 도형으로 그림을 그리면, 자, 여기가 이제 Z 평면이고 여기가 오메가 평면이다. 그러면 여기서 영, 일, 일 이런 도형은 그냥 원점에서 거리가 전체가 두 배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이제 뻥튀기 하는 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오메가는 어떤 실수 곱하기 Z. 이, 이거는 우리가 이제 음, 뭐라고 할까요? 확대 혹은 축소, 이동, 변, 변형이 되겠죠. R이 일보다 크면 확대가 되는 거고 R이 일보다 작으면 수축이 되는 거고. 자, 이건 이제 영어로 뭐라고 부르냐면 이제 dilatation이라고 불러요. 여러분들 혹시 특수상대성 이론은 나중에 배우시게 되면 여러분 좀 뭐 주워 들은 건 있죠. 뭐 정지해 있는 물체가 움직이면 길이가 수축이 되고 뭐, 뭐 이런 얘기 들으셨죠? 근데 그때 수축을 이제 dilatation이라고 불러요. 자, 이, 이, 지금 이제 가장 간단한 세 개, 세 종류의 mapping을 이제 소개해 드렸는데, 벌써부터 이제 어, 우리가 물리에서 이런 뭐 평행이동이나 회전이동이나 확대 축소 이런 걸 많이 다뤘는데 복소수에서는 이게 굉장히 단순하네요. 여러분 이 차원에서 어떤 벡터를 회전 이동한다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회전 매트릭스를 만들어내고 사인, 코사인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투 바이 투 매트릭스, 혹은 삼 차원이면 쓰리 바이 쓰리 매트릭스에서 막 곱하고 그랬는데 어, 여기서는 상당히 간단하네요. 회전 이동은 그냥 숫자 더하기만 하면 되는 거고, 아, 곱하기만 하면 되고, 평행 이동은 숫자 더하기만 하면 되고.
이제 뭔가 굉장히 얘들이 유용하겠구나, 그런 이제 느낌이 오죠. 이제 얘네들은 이제 섞어서 쓸 수, 섞어서 할 수도 있는데, 섞어서 하는 거는 이럴테면은 이제 이건 교과서에 있는 얘인데, 오메가는 i 더하기 exponential 사분의 파이 i 곱하기 z. 자, 얘는 이제 얘는 뭐, 뭐냐면 z에다가 z를 사십오 도 회전 이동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허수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하는 그런 변환이 되겠죠. 이거는 그럼 회전 이동과 평행 이동을 이제 합성한 게 되겠네요. 그래서, 그래서 얘도 이제 그래, 그림을 그리, 그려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수직선이 저는 항상 삐뚤어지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게 x, y다. 그 다음에 z는 어, x 더하기 아이와이다 라고 하고, 여기가 이제 오메가, 오메가 평면, 오메가는 u 더하기 아이브이. 자, 이렇게 봅시다. 여기도 아까처럼 음, 뭐 할 수도 있는데, 음, 여기에 아까처럼 한번 해볼까요? 여기, 여기가, 여기가 어디로 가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여기가 영, 일, I. 자, 요 내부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럼 제일 처음에 사분의 일 평행이동, 사분의 일 로테이션을 시켜야 되겠죠? 사분의 일 로테이션 시키면은 요런 마늘모 모양으로 갔다가, 그 다음에 여기, 여기는 이제 여기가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가 루트 이아이가 되겠죠? 이것을 위로 어, 일만큼 평행 이동시켜야 되는 거니까 실제로는 자, 여기로 이동한다. 그렇게 되겠죠. 자, 아까처럼 이제 두 개가 섞여 있으니까 좀 직관적이지가 않네요. 그래서 이거 좀 더 다른, 다른 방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면, 자, 좀 다른 방식으로 표현을 해볼게요. 다 지우고서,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자, 이런 선은 어디로 가는지 한번 봅시다.
여기가 x가 루트 이야. X가 루트 이. 자, 얘는 사십오 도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되죠? 사십이 도 평행이동하면은 그래서 뭐 얘는 어디로 가냐면 여기로 가는 거죠. 이제 여기가 뭐가 되냐면은 여기는 이제 일 더하기 루트 이, 일 더하기 루트 이가 아니라 음, 이게 아마 삼이 될 것 같네요. 삼, 여기가 삼 이렇게 되겠고요. 음, 뭐, 뭐 이런 식으로 해보면 이제 뭐 어떻게 이동하는지 다 여러분들이 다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이런 것들은 조금 이제 쉬운데 조금 이제 어려운 거를 한번 해볼게요. 좀 페이지를 바꿔서. 자, 앞에서 했던 것들은 전부 다 선형 변환이었죠. 근데 이제 여기 이제 nonlinear 변환을 하는 거야. 비선형, 비선형. 자, 그럼 이제 얘 실수부와 허수부를 이제 그림을 그려보면은 얘는 x 구해보면 x 더하기 아이와이의 제곱이니까 얘는 x제곱 빼기 y제곱이고요. 더하기 이아이엑스와이 이제 이게 되는 거죠. 자, 이게 이제 u 더하기 아이브야. 그래서 이제 얘도 그러면 이제 각각의 도형이 어떻게 이동되는지를 기하학적으로 한번 살펴봅시다. 여기가 이제 Z 평면, 여기가 오메가 평면이야. 자, 아까는 이제 Z 평면에서 이런 도형이 여기로 어디로 이동하는지 그걸 계산했었는데 이건 지금 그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거꾸로 이제 오메가에서 한번 구해볼게요. 오메가에서 이, 이걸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런 도형은 어디로 가는가? 자, 얘는 뭐예요? 얘는 여기가 일이었다 치면은 뭐가 될까? 얘는 U, 음, U가 일인 직선이죠. 오메가의 실수부가 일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거에 해당되는 어, 그 Z에서의 그 자취는 어떻게 해요? 어떻게 돼요? U가 일이면, U가 일이면은 x제곱, 이거, 요것에 해당되는 건 뭐냐면은 x제곱 빼기 y제곱은 일인 거죠. 여기 보십시오. 이게 u는 x제곱 빼기 y고 v는 이엑스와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x제곱 빼기 y제곱은 일이다. 이, 이게 나타내는 도형은 여기서는 이런 포물선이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그럼 이런 도형은 여기는 이제 V가 일이에요. V가 일. V가 일이면 V가 일이라는 얘기는 어, X, Y가 이분의 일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X 곱하기 Y가 이분의 일이다. 그럼 걔가 나타내는 건 쌍곡선이네요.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그럼 뭐 물론 만약에 V가 마이너스 일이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U가 아이고, U가 마이너스 일이다 그러면은 거기에 해당되는 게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이제 비선형이 되면 이게 이제 수평, 평행이동도 아니고 로테이션도 아니고 어, dilatation도 아니고 이제 그것들이 막 섞여 있게 되는 건데, 자, 이제 이, 우리가 이런 mapping을 이제 다루게 될 거예요. 자, 이제 그 더 나가기 전에, 자, 이런 식으로 실수 파트와 허수 파트 이렇게 하기는 조금, 어, 좀 복잡해, 그림으로. 그래서 한번 이런 좀 일반적인 모든 점이 어디로 가는지를 생각하지 말고 그냥 <clears throat> 여기 반지름이 일인 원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요, 요 안에 있는 점이 어디로 가는지. 그렇죠? 그래서 여기다 따로 여기다. 그래서 내가 이제 Z가 어, I 세타라고 한번 해보면은 극, 극, 소, 극 형태로 표시한 거예요. 그럼 오메가는 뭐가 돼요? 오메가는 R의 제곱 exponential 투아이 세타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편의상 R이 일인 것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 이제 Z 평면이 있고 자, 여기가 오메가 평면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반지름이 일인 요, 요 사분의 일 요 네, 예, 피자 사분의 일 쪽, 저 내부는 어디로 가요? 쟤는 얘는 반지름이 영에서부터 일까지죠. 반지름이 영에서 일까지니까 오메가도 W도 반지름이 영에서 일까지네요. 반, 반지름이 R제곱이니까 영에서 일. 그러니까 반지름이 그럼 마찬가지인데 여기서는 각도가 영에서부터 이분의 파인데 여기서는 각도가 두 배가 됐으니까 어떻게 돼요? 각도가 각도가 반지름이 일이면서 영에서부터 이 파이 여기로 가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는 나머지 피자 한, 파, 사, 아, 다른 피자 사분의 일 쪽은 얘는 어, 각도가 파이서부터 아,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죠. 그럼 얘는 이쪽으로 오면 파이서부터 이파이까지. 여기 피자 사, 어, 반쪽이 됐네요. 이렇게. 그렇죠? 자, 아직 이제 남았어요. 자, 이번에는 자, 여기 이쪽 피자 사분의 일 쪽을 보내면 어떻게 될까요? 이쪽 피자 사분의 일은 여기는 각도가, 각도가 파이서부터 이분의 삼 파이인데 그걸 두 배를 하면 이 파이서부터 삼 파이죠. 걔는 뭐가 되냐면 여기 겹치네요. 여기 겹쳐요. 그리고 뭐 나머지, 나머지 이쪽 피자 사분의 일 쪽으로 하면 걔는 여기랑 또 겹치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 nonlinear mapping을 하면 그럼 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Z에서는 공간을 한번 다 뒤집, 훑어갔더니 오메가에서는 공간이 두 번 훑어져 갔죠. 어, 근데 사실 이거 여러분 처음 복소함수 배울 때 한번 소개했던 개념이에요. 자, 오메가는 Z의 제곱이다. 그러면 거꾸로 Z는 루트 오메가죠. 루트 오메가가 뭐라고 했어요? Double valued function이고 그 double valued function 없애기 위해서 우리가 branch cut을 도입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게 여기 정확히 드러나는 거야. 똑같은 Z에 오메가가 오메가에서 똑같은 오메가인데 사실은 보면 오메가가 하나 딱 있다. 여기 오메가가 하나 딱 있어요. 그러면 사실 그 오메가는 저 파란색에서 온 Z일 수도 있고 아니면 초록색에서 온 Z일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내가 Z, Z가 여기 하나 딱 오메가 하나 잡았다. 그럼 이 오메가는 어, 빨간색 Z가 온 Z가 왔을 수도 있고 노란색 Z가 왔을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double valued function 그, 그걸 정확히 반영을 하고 있는데, 자, 이걸 우리가 좀 유식하게 이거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W는 W는 그 Z가 한 바퀴 돌아갈 때 여기는 오메가는 그 일종의 종이 종이를 하나 생각해 보세요. 종이. Z라는 종이 한 장이 딱 있어요. Z라는 종이를 한 장을 딱 펼쳐놨더니 그 종이가 오메가에서는 종이가 몇 장이 된 거야? 종이가 두 장이 되어버렸네요. 그렇죠? 사실 이 그림을 잘 그리면 이거 멋있게 그림을 그릴 수 있는데 어, 불행하게도 내가 이렇게 그림 잘 못 그려서 여러분 그 뭐 유럽에 있는 옛날 그 캐톨릭 교, 교회 성당에 보면 종탑, 종탑에 이렇게 뺑글뺑글 돌아서 가는 그런 계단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걸 상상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계단 난간 축이 있고요. 난간 축이 있고 이제 계단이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예요. 음, 여기서부터 돌아갈까요? 계단이 한 바퀴 돌아서 자, 이렇게. 자, 뭐 말, 말로 설명드리기가 너무 어려운데, 자, 이런 이런 계단을 상상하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제 어, Z에서 W로 가는 이제 mapping이야. 이렇게 종이가 이렇게 두 장이 말려 있는 거예요. 이 말려 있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은 말려 있는 이 종이 두 장을 Riemann Riemann surface라고 불러요. Riemann surface. 종이가 두 장이 생겼죠. 그걸 한 장 한 장을 Riemann surface라고 부르고, 그래서 내가 어느 한 점을 이렇게 딱 쳐다보면 이게 어느 종에 속해 있는지 모른단 말이야. 그 그런 double valued를 없애기 위해서 내가 여기를 잘라. 여기를 쫙 잘라서 잘라서 내가 내가 여기만 할래, 여기만 할래, 이제 그걸 하는 이제 정할 수가 있는데 그 자를 때 내가 아무데 마음대로 정, 약속해서 정, 자르면 되는 거예요. 이 자른 걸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자르는 것을 이제 branch cut이라고 부른다고 했죠. 혹시 이제 여러분들 이제 뭐 Riemann surface니 뭐 이런 걸 혹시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마. 그게 다름 아닌 그냥 그 double valuedness 때문에 생겨나는 이제 그런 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리만 그래서 생겨난 요 이 종이 종이가 두 장인데 그걸 이제 Riemann surface라고 그 한 장 한 장을 이제 그, 그 branch cut에 의해서 나뉘어진 그 한 장 한 장을 sheet라고 불러요. 시트. 자, 조금 이제 어려운 개념이죠. 이제 교과서에 보시면 음, 그림 구 점 사에 뭐 사실 똑같은 내용이지만 여러분 혹시 인터넷에 이제 이런 이런 이미지를 한번 찾아보세요. Riemann surface에 대한 이미지를.